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저같이 정치 논평을 하는 사람이 헌재에 대해서 비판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좀 위험한 일이죠. 어, 그도 그럴 것이 대한민국 사법체계에서 어떻게 보면은 헌법을 어, 관장하고 그리고 또 헌법에 대해 가지고 판단을 내리고 어, 법 자체가 위헌하냐 아니냐 이거를 판단을 내리는 것만큼 사법체제에서 중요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근데 그거를 담당하는 게 헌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헌재를 비판하고 있다라는 것은 대한민국의 사법체계 자체가 이미 무너져 내렸다라고 하는 방증 아니겠습니까? 이번에 그 제가 한번 지나가면서 말씀을 드렸죠. 제이티비씨 같은 경우는 저를 또 그렇게 악의적인 편집을 해가지고 또 뉴스를 냈더라고요. 아예 그냥 방송까지도 내보냈던데, 아, 내용이 뭐 이렇습니다. 제가 그때 분명히 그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헌재가 지금 이런 식으로 민주당과 짬짬이 노릇을 한다면, 헌재가 이렇게 정치적인 모습을 보인다면은 이 헌재 없애버리는 게 낫다. 차라리 대법원만 있더라도 충분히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인데 뭐하러 헌재가 필요하겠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지금 틀린 얘기입니까? 이게 제가 무슨 뭐 극우적이고 뭐 극단적인 지금 얘기를 한 겁니까? 뭐 헌재를 없애버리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누가 듣든지 간에 무슨 얘기입니까? 헌재가 이런 식으로 정치적인 집단으로 전락한다면은 그거는 문제가 심각하다, 이 얘기를 하는 것인데, 앞부분에 그 짬짬이라고 하는 부분을 갖다 빼버리고 어, 정치적으로 된다면 이런 얘기를 빼버리고 그냥 뒷부분에다가 헌재를 없애버리자, 대법원으로 충분하다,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하는 게 이게 말이나 되냐고요. 만약에 제가 조금만 더 의지가 있었고 조금만 더 시간 여유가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이런 것들 방통위에다가 제가 그 재소 놓지 않겠습니까? 아니 내 말을 갖다가 아다르고 어다르는 수준이 아니라 아라고 했는데 빽 이래버리면은 이거는 지금 완전히 그냥 보도가 잘못된 거 아니냐라고 제가 무슨 뭐 신고라도 할 텐데, 이게 또 문제가 뭐예요? 이진숙 방통위원장의 지금 탄핵 소추안 자체가 무려 백칠십 일 가까이나 이 지금 계류 상태에 놓여 있다 보니까 아예 그냥 방통위가 칠월 삼십일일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업무 지금 중단 상태입니다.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자, 방통위 자체가 업무 중단이다 보니까 어떻게 되는 거겠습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원래 뭐 해야 돼요? 케이비에스나 엠비씨나 이비에스 이런 공영방송에 대해 가지고 재승인 해줘야 됩니다. 재승인 못했죠. 지금 그래서 케이비에스, 이비에스 그다음에 엠비씨 같은 경우는 무허가 상태에서 방송하고 있는 거예요. 사상 초유의 일이죠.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케이스가 있으면은 방송에서 이제 어떻게 합니까? 아, 그럼 이거 문제가 좀 있네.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심의를 또 거쳐가지고 뭐 징계를 한다든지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 것인데 그것도 지금 불가능합니다. 아예 그냥 방통위가 마비가 돼 있으니까. 저는 그래서 물론 민주당이 짓거리 했던 그 말도 안 되는 짓거리, 열네 명 가까이나 그런 말도 안 되는 탄핵을 갖다가 밀어붙여가지고 국가 자체를 마비시켜 놓은 거 당연히 민주당이 일 차적으로 원인이 있는 것이지만, 이거에 대해 가지고 헌재가 조금이라도 생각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했으면 되는 겁니까? 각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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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누가 봐도 이게 지금 어떤데 탄핵 사유 자체가 충당치가 않고 근거도 지금 빈약하고 복붙해오는 그런 수준밖에 안 되는 어린애 장난같이 지금 탄핵을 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헌재가 나서가지고 사후 처리를 빨리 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막말로 진짜 막말이 아니지. 그냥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첫 번째 탄핵이 됐다. 이상민 행안부 장관부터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그 탄핵이 되고 난 뒤에 그래 뭐 처음에는 백팔십 일 정도 그 걸렸다라고 치더라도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검사에 대한 탄핵까지 갔었으면은 헌재가 이거 꾸짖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말이 되냐고요. 그게 지금 도대체가 지들 마음에 드는 그 기소 결과가 안 나왔다라 그래가지고 서울중앙지검장을 갖다가 탄핵을 시켜놓고 차장검사를 갖다가 탄핵시켜놓고 무슨 또 말 같지도 않은 그 뭡니까? 뭐 연어회인가 뭔가 무슨 뭐 술판해버렸다 이딴 거를 가지고 탄핵을 시켜놓은 거, 이런 것들이 도대체가 헌재가 왜 빠르게 각하를 안 시키냐고요. 비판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다니까요. 현재 그래가지고 계류가 돼 있는 탄핵 심판 사건이 무려 몇 건이나 됩니까? 열 건이나 됩니다. 열 건이나. 방통위원장도 있고요. 감사원장도 있고요. 서울중앙지검장, 중앙지검 사 차장, 반부패 수사 이 분장, 그 다음에 법무부 장관, 경찰청장, 대통령 국무총리. 왜 빠르게 빠르게 처리를 안 합니까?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이 더 저렇게 날뛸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준 거 아니에요. 그래서 민주당이라고 하는 개망나니, 이 망나니를 갖다가 오은영 선생님이라도 불러와가지고 금쪽이 치료라도 시켜야 되는 것인데 오은영 선생님이 오는 것이 아니라 이상한 또 부모가 와가지고 더 지금 나쁜 거를 계속 주는 겁니다. 망나니 같은 금쪽이한테 지금 더 망나니 짓을 하도록 그 지금 발판을 만들어준 게 누군 거예요? 그게 바로 현, 헌재인 겁니다. 이번에 그래서 제가 또 답답한 게 뭐냐면 헌재 본인 스스로도 얼마나 지금 민주당의 탄핵이 엉망진창인지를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또 헌재가 국회 측, 민주당을 대변하는 그 국회 측을 갖다가 꾸짖었다라는 또 보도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뭐라고 나왔냐? 아, 무대, 무더기 연쇄 탄핵 소추에 대해 가지고 각하될 수도 있다라고 또 경고를 했다라고 하는데 그 내용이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에 대한 거예요. 이청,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과 검사 세 명의 탄핵 사건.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선을 넘어도 한참 넘은 게 바로 검사 탄핵 아니었습니까? 이거에 대해 가지고 이제 헌재가 뭐라고 꾸짖었냐? 김형두 재판관이 이렇게 얘기해요. 막연하게 추측이나 짐작으로 탄핵 사유가 있다고 주장하면 판단할 수가 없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서울중앙지검장이 어떤 사람이에요? 서울중앙지검 자체가 검사의 어떻게 보면 뇌 아닙니까? 검찰이라는 조직의 뇌거든요. 수뇌부 아닙니까? 거기에서 헤드를 맡고 있는 사람이 서울중앙지검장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창수 지검장이 지금 탄핵이 돼 있어가지고 직무정지가 돼 있다라는 거, 검찰 업무의 상당 부분이 지금 마비가 돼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상태인데 그 상태를 초래했던 근거가 뭐다? 없다. 김형두 재판관이 뭐라고 하는 겁니까? 추측으로 이거 쏘면 어떡하냐 이거잖아요. 근거가 없고 증거도 없고 추측으로 이런 식으로 막연하게 추측이나 짐작을 가지고 탄핵 사유가 있다라고 주장하면 어떻게 이거를 갖다 판단할 수가 있냐. 이렇게 지금 꾸짖은 거야. 개망신 당한 거 아닙니까? 김형두 재판관뿐만이 아닙니다. 김복형 재판관도 뭐라고 했냐? 각하 사유가 되는지 문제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까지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탄핵 소추안 자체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엉터리다 얘기입니다. 엉터리. 각하까지 될 수도 있다. 그런데 헌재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겠어요? 각하까지 될 수 있습니다. 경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각하를 시켜야죠. 자기들이 지금 봤잖아요. 얼마나 이게 지금 말이 안 됩니까? 추측이랑 짐작을 가지고 탄핵 사유를 갖다 다른 사람 나누 성제준이를 만약에 탄핵시킨다면 그런 식으로 쏘을 수도 있겠죠.
안 되지. 그것도 저도 그래도 백만 이제 곧 되는데 저도 안 되는 것이 무슨 뭐 비둘기 같은 애들을 갖다가, 아니면 또 이재명은 쥐를 좋아하나요? 쥐, 쥐 좀 닮아가지고 그 쥐를 갖다가 탄핵시킨다 이런다면은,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추측과 짐작으로 한다라고 해도 다른 사람들이고 서울중앙지검장을 이렇게 한다라는 게 말이나 됩니까? 그리고 더 이게 미치고 팔자태 노릇인 게 뭐냐면, 이건 당장에 탄핵을 시켜야 되는 게, 이번에 이창수 지검장이나 검사 세 명에 대한 이 탄핵안, 이 지금 이제 심리가 열렸을 때 첫 번째 심리에는 민주당 대리인이 출석을 안 했습니다. 이거를 왜 헌법재판소가 가만히 놔두는 것이죠? 만약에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헌법재판소 뭐 심리가 열렸는데 준비기일이 아니라 심리가 열렸는데 안 나갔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할까요? 헌재가 무슨 뭐 길길이 날뛰고 나서면서 야 어떻게 대통령이 안 오는 것이냐, 이거 대통령으로서 헌법 수호 의지가 없는 것이다. 박근혜 전 대통령 때도 똑같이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래가지고 또 뭐 탄핵시켜버리지 않겠어요? 아예 그런데 민주당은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지금 탄핵소추안을 갖다가 통과시켜 놓고 아예 첫 번째 심리에는 오지도 않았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헌재가 좀 꾸짖으니까 두 번째는 이제 왔습니다. 두 번째 출석해가지고 들은 얘기가 방금 이 얘기예요. 막연하게 추측이나 짐작으로 탄핵 사유가 있다고 주장하면 안 된다. 각하까지 될 수 있다. 이 얘기를 갖다가 두 번째 왔을 때 들었습니다. 이거는 헌재가 그냥 빨리 그냥 기일 그냥 끝내버리고 심리 다 끝내고 빨리 그냥 최종 변론 막 들을 것도 없고 바로, 바로 그냥 각하를 시켜버려야 됩니다. 해당 사항이 없잖아요. 이번에 또 경찰이, 여러분 아시죠? 이화영 술자리 회유. 그거 기억나시죠? 그쵸? 뭐 연어회가 뭐, 뭐 저거 저거 뭐 술을 갖다가 검찰청으로 들어갔다. 뭐 그거 있지 않았습니까? 무려 그거를 거, 경찰이 구 개월 가까이나 수사를 했습니다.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이화영 씨가 어느 저기 그 장소인지 다 찝었잖아요. 어디에서 회를 사왔을 것이다. 어디에서 술을 사왔을 것이다. 그런 식으로 다 찝지 않았습니까? 아니 그러면 그 집 가가지고 포스기 뒤져보고 뭐 해본다 하면은 이게 뭐 한 달이나 걸릴 문제겠습니까? 솔직히. 근데 이거를 구 개월 가까이나 끌었다라고 하는 것도 코미디고요. 더 코미디가, 그래 구 개월 가까이 끌어가지고, 끌어가지고 결국에는 경찰이 청사 내부로, 아, 검찰청 내부로 주류가 들어왔다라는 게 없다, 증거가 없다라고 판단을 내렸으면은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돼? 도계자 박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민주당 이, 이 자식들이? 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나 집단적으로 이화영을 갖다가 앞세우고 거기에 이재명과 당이 전체적으로 다 달라붙어가지고 술자리 회유다 뭐다 그 난리를 쳐놔가지고 검찰 자체를 갖다가 마비시켰고, 아예 그거를 바탕으로 검사를 갖다가 탄핵까지도 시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수사를 해봤더니 이게 개구라야. 없었어. 그러면 이화영을 갖다가 당장에 조지고, 당장에 조져야죠. 왜 국민의힘은 가만히 있습니까? 이화영 조져야죠. 대놓고 저렇게 거짓말을 쳤다라고 하는 게 다 지금 들어왔는데 왜 아무 얘기도 없습니까? 이화영에 대해 가지고. 아무리 우리가 탄핵 정국이라고 할지라도 잘못한 인간들이 잘못이 있는 거에 대해 가지고 아무런 우리가 지적도 못하고 그냥 묻히고 가야 되는 겁니까? 그거를 국민의힘이 그걸 공론화 시켜야죠.
민주당 사과도 안 합니다. 이화영 지금 찍소리도 안 하고 있습니다. 헌재가 그럼 나서가지고 술자리 논란에 대해서도 그거 가지고 탄핵을 시켰던 게 민주당이고, 지금 이제 이창수 지검장을 포함해가지고 조상원이 됐거나 최재훈이 됐거나 이런 검사에 대한 탄핵안도 자기들이 봤을 때 추측과 그다음에 짐작으로 하고 있다라는 게 느꼈으면은 당장에 각하를 시켜야죠. 이거 당장에 각하를 안 시킨다? 경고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각하를 안 시킨다? 그러면 사실상 일반 국민들은 헌재가 저 쓰레기 같은 민주당과 똑같은 수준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경고만 하지 마시고요. 현실로 실행으로 옮기십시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